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은 잠실철교 북단입니다. 제가 잠실철교 북단에서 남단 방향으로 자전거를 타고 질주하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남단 방향에 잠실역 바로 옆에 롯데월드타워가 보입니다. <laughs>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잠실역 바로 옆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 제가 잠실철교, 지하철 2호선이 통과하는 잠실철교 북단에서 남단 방향으로 이동해서 잠실벌 집으로 귀가하면서 촬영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3년 11월 17일 금요일 저녁 8시 정도 됐습니다. 제가 부산광역시 기장군 일광읍 소재 BNK금융그룹 부산은행에서 오늘 2박 3일 강의를 마치고 기장읍의 버스 정류장에서 2시 10분에 출발한 버스가 무려 5시간 30분 만에 7시 40분경에 <laughs> 동서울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자, 잠실철교 북단 근처에 있는 동서울 터미널에 버스가 도착해서 지금 세워둔 자전거를 타고 잠실철교를 횡단해서 잠실벌 집으로 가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손이 시렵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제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에 있는 BNK 금융그룹 부산은행 연수원에서 여신 법률 강의 지난주 금요일과 토요일 1박 2일, 이번 주 수, 목, 금 2박 3일 합해서 총 5일 동안 26시간의 강의를 마치고 방금 전 상경해서 잠실철교를 자전거를 타고 한강을 횡단하면서 잠실벌 집으로 귀가하고 있습니다.
자, 해운대에서, 부산 해운대에서 출발한 버스가 동서울에 방금 도착을 해서 귀가하고 있는데요. 오면서 보니까 올림픽대로 강동구 고덕동 그곳을 통과하다 보니까 한강을 횡단하는 33번째 다리가 완공 직전에 있습니다. 자, 현재 한강을 횡단하는 서울 지역입니다. 서울 지역. 서울 지역에서 한강을 횡단하는 다리가 현재는 32개 다리가 있는데요. 지하철 2호선입니다. 자, 지하철 2호선이 잠실철교 북단 강변역에서 힘차게 출발해서 잠실철교 남단 잠실 나루역으로 진입하고 있고요. 자, 오른쪽 잠실역 바로 옆에 롯데월드타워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입니다. 제가 롯데월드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있는데요. 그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제가 2002년 3월 1일부터 오늘 2023년 11월 17일까지 무려 21년 8개월 17일 동안 42.19km를 훈련해 오면서 마라톤 풀코스를 94회 완주했습니다. 자, 그 강동구 고덕동 그곳을 우등고속버스가 통과할 때 보니까 한강을 횡단하는, 서울 지역에서 한강을 횡단하는 다리 33번째 다리가 내년 중반이나 하반기에 개통될 예정으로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는데요. 그 다리는 서울 지역에서 한강을 횡단하는 33번째 다리입니다. 자, 그 다리는 경기도 포천시에서 세종특별자치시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의 한강 횡단 구간 다리인데요. 그 다리의 서쪽으로는 구리암사대교가 있고 그 다리의 동쪽으로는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가 통과하는 강동대교가 있습니다. 자, 그 다리가 내년 중반이나 하반기에 개통될 예정인데요.
그 다리가 한강, 서울 지역 한강을 통과하는 33번째 다리일 뿐만 아니라 가장 규모가 큰 다리, 33개 다리 중에 가장 큰, 가장 웅장한 규모 다리로 보여집니다. 제가 지금부터 4년 9개월 전 2019년 2월에 미국 샌프란시스코 여행을 갔을 때 금문교 골든 게이트 브릿지를 투어했는데요. 그게 연상되는 다리입니다. 자, 골든 게이트 브릿지 금문교 4년 9개월 전 샌프란시스코 여행 때 투어를 했고 그곳에서 달리기도 했었는데요. 자, 금문교 다리가 연상될 정도로 그 33번째 한강 다리는 규모가 웅장해 보였습니다. 자, 그 다리의 명칭을 두고 서울시 강동구와 경기도 구리시가 분쟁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다리의 명칭을 두고 경기도 구리시에서는 구리대교로 정하자 하고 서울시 강동구에서는 고덕대교로 정하자고 합니다. 명칭을. 그 이유는 그 다리가 경기도 포천시와 세종특별자치시를 연결하는 고속도로의 한강 횡단다리로 그 다리의 북단은 경기도 구리시 토평동, 그 다리의 남단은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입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고덕대교로 하자 하고 서울시 의회에서도 명칭을 결의안을 통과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경기도 구리시에서는 구리대교로 하자고 하고 있습니다. 도로공사에서는 굉장히 <laughs> 난감해하고 있고 중립적인 명칭인 고구려대교로 <laughs> 도로공사에서는 절충안을 내놨다고 하는데요. 서울시에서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내년 중반이나 하반기에 개통될 예정인 서울 지역 한강을 통과하는 33번째 다리 명칭이 구리대교가 될지 고덕대교가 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다리가 가장 웅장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금문교 골든게이트 브릿지 샌프란시스코 그 다리는 자, 제가 4년 9개월 전 여행했을 때 샌프란시스코 금문교 골든게이트 브릿지는 다리의 주탑, 타워죠, 타워. 현수교다 보니까 케이블을 매달아 놓는 그 주탑 높이가 무려 227m 높이입니다. 227m. 그리고 주탑이 두 개인데요.
현재 우리 서울의 한강을 횡단하는 다리 중에 여기도 멋있습니다. 횡단하는 다리 중에 현재로서는 가장 규모가 큰 게 올림픽대교인데요. 올림픽대교는 주탑의 높이가 70m 정도 되고 주탑이 하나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런데 금문교는 주탑이 두 개나 되고 주탑의 높이도 무려 227m입니다. 그리고 올림픽대교는 다리의 길이가 약 1.2km고 그런데 금문교는 다리가 길이가 2.8km입니다. 그리고 올림픽대교는 한강의 해수면과 다리의 도로면의 높이 차이가 약 한 20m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금문교는 샌프란시스코만의 해수면의 높이와 금문교 도로면의 높이 차이가 무려 66m입니다. 그처럼 현재 한강을 횡단하고 있는 32개 다리 중에 가장 규모가 웅장한 올림픽대교와 미국 샌프란시스코 금문교를 비교해보면 금문교가 올림픽대교보다 규모가 훨씬 웅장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구리대교가 될지 고덕대교가 될지는 명칭을 두고 봐야겠습니다만은 그 다리는 올림픽대교보다는 규모가 커 보였습니다. 그래서 주탑을 보니까 올림픽대교는 주탑이 하나인데 그 고덕대교 내지 구리대교는 주탑이 두 개입니다. 주탑이 두 개. 주탑이 두 개고, 그 다음에 주탑의 높이도 올림픽대교는 70m 정도인데요. 고덕대교 내지는 구리대교는 주탑의 높이가 100m 정도는 돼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다리 도로면과 한강의 강수면의 높이 차이는 올림픽대교든 고덕대교는 별 차이는 안 났었습니다. 그래서 고덕대교 내지는 구리대교가 올림픽대교보다는 규모가 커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샌프란시스코 금문교에 비하면 규모가 작죠. 금문교는 주탑이 높이가 무려 227m인데 구리대교 내지는 고덕대교는 높이가 약 100m 정도밖에 안 돼 보였고요. 그 다음에 금문교는 샌프란시스코만의 해수면의 높이와 다리의 도로면의 높이 차이가 무려 66m인데 구리대교 내지 고덕대교는 한강 강수면과 다리 도로면의 높이 차이가 약 20m 정도밖에 안 돼 보였습니다. 여하튼 매년 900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찾는다는 샌프란시스코 금문교 골든게이트 브릿지와 비교할 바가 못되긴 하지만 그래도 서울 지역에서 한강을 횡단하는 33번째 다리가 되는 구리대교 내지는 고덕대교 규모가 커 보였습니다. 자, 굉장히 지금 영하의 날씨일 것 같습니다. 손이 굉장히 시렵습니다. 자, 한강 자전거길 지금 잠실철교 남단에서 잠실대교 남단 방향으로 내리막길을 천천히 내려가면서 계속 촬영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년 중반이나 하반기에 개통될 예정인 구리대교가 될지 고덕대교가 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한강 서울 지역을 통과하는 한강 다리 33번째 다리이고 가장 웅장한 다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리의 길이가 1725m입니다. 금문교는 2.8km 정도인데요. 구리대교 내지 고덕대교는 다리 길이가 1.7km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오면서 보니까 제가 평소에 안경을 잘 안 쓰는데요. 자동차 운전이나 TV 볼 때만 안경을 쓰는데요. 오늘은 안경을 쓰고 우등고속버스 안에서 밖에 차창을 봤더니 올림픽대교를 타고 쭉 동서울 터미널 쪽으로 우등고속버스가 이동하는 도중에 봤더니 한강 너머 북쪽에 경기도 구리시와 서울시 광진구의 접경지대에 있는 서울의 5대 일출 명소 중에 하나인 아차산, 해발 296m 고지 아차산 바로 기슭에 있는 쉐라톤 워커힐 호텔, 워커힐 호텔의 야경도 멋있었습니다. 그래서 외벽에 워커힐이라는 영문 호텔 명칭이 크게 밝게 켜져 있었는데요. 자, 그 워커힐 호텔 명칭의 유래를 아실까요? <laughs> 자, 워커힐. 왜 워커힐 호텔이라고 할까요? 쉐라톤 워커힐 호텔. 그 이유는 초대 주한미 8군 사령관의 이름이 워커입니다. 워커. 자, 초대 주한미 8군 사령관 이름 워커. 1950년 6월 25일 6.25 한국전쟁이 발발했던 연도, 그해 말에 12월 달에 주한미 초대 주한미 8군 사령관 워커가 강북구 지역에서 공무를 수행하시다가 교통사고로 사망하셨습니다. 순직하신 거죠. 그래서 그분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호텔 이름을 워커힐, 초대 주한미 8군 사령관 이름 워커 이름을 따서 워커힐이라고 명명했고요. 힐은 언덕이란 뜻이지 않습니까? 아차산 언덕에 있는 <laughs> 호텔이라 해서 초대 주한미 8군 사령관 이름 워커와 언덕이라는 말 힐을 합해서 워커힐 호텔, 쉐라톤 워커힐 호텔이라고 합니다. 자, 한강바람 굉장히 차갑습니다. 장갑을 안 끼고 오른손으로는 스마트폰을, 맨손으로 오른손으로 스마트폰을 잡고 있고 왼손으로 자전거 핸들을 잡고 있는데요. 장갑을 안 끼고 맨손으로 잡고 있다 보니까 손이 엄청나게 시렵습니다. 이곳 서울과 이곳에서 천리길 남쪽 부산의 날 기온 차이는 역시 큰 것 같습니다. 부산이 서울보다 기온이 7도 정도 높은데요. 부산은 이곳 서울 날씨에 비하면 봄 날씨 같았습니다. 봄. 아, 손이 너무 시렵습니다. 잠실 나들목까지만 촬영해야겠습니다. 잠실 석촌호수까지 촬영하려고 했더니 손이 너무 시려워서 더 이상 촬영이 어렵습니다. 자, 전방 100m 지점 잠실 나들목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 자, 한강 바람이 매섭습니다. 현재 기온은 한 0도, 영상 한 1도, 2도 될 것 같은데요. 바람이 차갑게 불어서 체감온도는 영하일 것 같습니다. 영하. 자, 여기 다리 도로 바닥에 뭐가 표기되어 있냐면 이거 잠실역에서 서쪽으로 30.8km를 가면 김포시와 만납니다. 서울시 강서구와 김포시의 접경지대 이곳 잠실 나들목에서 서쪽으로 30.8km를 가면 되고요. 반대로 이곳 잠실 나들목에서 동쪽으로 10.4km를 가면 경기도 하남시와 서울시 강동구가 만납니다. 그래서 자, 잠실 나들목 보이시죠? 그래서 그래서 한강의 동에서 서로 길이가 41.2km란 뜻입니다. 한강의 동쪽, 그러니까 서울 지역입니다. 서울 지역. 한강의 그 발원지는 강원도 태백시이고요. 서울 지역의 한강을 말씀드립니다. 서울특별시 지역의 한강이 동에서 서까지 길이가 41.2km니까 마라톤 풀코스보다 1km 짧습니다. 자, 이곳 잠실 나들목에서 <laughs> 동쪽으로 10.4km 가면 경기도 하남시와 서울시 강동구가 만나고요. 반대로 이곳 잠실 나들목에서 서쪽으로 30.8km를 가면 <laughs> 경기도 김포시와 서울시 강서구가 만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laughs> 강동구 끝에서 강서구 끝까지 한강의 서울 지역 동서의 길이가 41.2km, 마라톤 풀코스보다 1km가 짧습니다. 자, 이곳은 잠실 나들목입니다. 너무 손이 시려워서 여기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 금요일 토요일 1박 2일, 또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2박 3일 합해가지고 총 5일 동안 부산광역시 기장군 일광읍 소재 BNK금융그룹 부산은행 연수원에서 총 5일 동안 여신법률과정 담보 원 과목으로 26시간 동안 강의를 하고 상경을 했습니다. 이제 8시 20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자, 편안한 잠실벌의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춥습니다. 사실상 겨울이 시작됐습니다. 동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잠실 나들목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이곳은 잠실 나들목입니다. 자, 서쪽 방향인데요. 서쪽으로 약 전방 2km 정도 지점에 잠실 종합운동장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거리 표지판이 있는데요. 자, 17km, 여의도에서 동쪽으로 17km 지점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곳 잠실 나들목이 여의도 여의나야루역에서 동쪽으로 17km 지점에 있습니다. 자, 서쪽 방향 잠실 종합운동장이 전방 2km 정도에 있고요. 반대로 동쪽 방향 제가 동쪽 방향 500m 가면 잠실대교 남단, 또 거기에서 800m를 더 가면 잠실 철교 남단입니다. 자, 북동쪽 방향 저기 40여 층 되는 테크노마트 빌딩이 있는데요. 저곳이 바로 지하철 2호선 강변역 바로 옆에 있고 테크노마트 빌딩 바로 서쪽에 동서울 터미널이 있습니다. 제가 그곳에서 7시 40분에 해운대발 동서울행 고속버스 5시간 반이 걸렸는데요. 버스에서 내려서 이곳까지 이동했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